안녕하세요. 11월 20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상하이를 떠나야 하니까 아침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단골집이죠. 여기 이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니 엄마. 안녕하세요. 스, 에, 당, 유, 유, 面, 面.
有。
자, 아침엔 얼큰한 국물이 땡겨서 면을 시켜봤습니다. 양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예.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은 조금
他说我还跟他说了20块了。
덜 삶은 것 같은데 맛있어요. 야, 국물이 죽입니다. 국물이. 죄송한데 쑥, 쑥, 저,
啊，那个烧热。
예. Hot, very hot.
你
많이 뜨거워서 이렇게 국물 수저를 좀 달라 그랬습니다. 谢谢.
切片啊，啊，切片啊，
啊，切一缸啊，
切香。
切一缸。
여기에 이렇게 큰, 뭐지? 이렇게 큰 고기가 들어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큰 고기도 들어있습니다. 보이시죠? 목소리가 <clears throat> 아침에 잠겨가지고 지금. 자, 이렇게 식사 장면은 여기까지. 네, 방금 아침 식사를 마쳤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요. 맛있는데 양이 아침부터 국물에다가 배 터지겠네. 근데 물을 안 줘. 물 좀 주면 좋겠군요.
우와, 오토바이가 장난이 아니네. 눈치껏 가야 합니다. <laughs> 우와, 상하이의 아침입니다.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으이씨, 오토바이 언제까지 오는 거야? 딱. 노랑이는 제가 추월을 또 해줘야죠. 뭐야, 뭐야, 뭐야. 아는 거야, 뭐야, 이거. 어이씨, 이 자전거 가면 안 되잖아. 와, 멋진데. 뭐냐? 가는가? 가는가? No, no. 저게 자전거 왼쪽이구나. 십자가 있고. 뭐야? 자전거 스탑. 자전거는 못 가나? 인도가 써있지? 우리 아는 거야? 오, 아? 씨, 또 정글의 법칙. 오, 와, 이 정글의 법칙이네, 완전히. 나름 규칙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모르겠고. 재밌어요. 왜 인도 생각이 나지? <laughs> 오, 오, 배트맨. 또 지나갔어. 오, 배트맨, 배트맨, 배트맨. 이거 뭐야, 빨간불? 나 갈 수 있는 거 맞아? <clears throat> 가보자. 진짜 5km 같아. 저기 앞에 또 한 무더기, 한 무더기가 또 있습니다. 자, 나는 직진할게요. 아, 상하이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방금 제가 저기 교통법규 위반했다고 딱지 먹었어요. 52위안, 10,000원쯤 되나? 야, 참 별걸 다 합니다. 별걸 다 해. 정말 버라이어티 하네요. 가보겠습니다. 중국 오자마자 딱지도 떼이고 진짜. 에이, 파란불, 파란불. 아, 파란불이 오지 않았나? 빨간불이었나?
상하이 와서 드디어 벌금도 내봅니다. 교통위반이랍니다. 교통위반, 신호위반. 내가 이 정글의 법칙 속에서 법칙을 발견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중국 재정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잘 사는데, 씨. 환율도 엿같은데, 씨.
앞에 교차로에서 직진하세요.
아까 벌금 물었는 거, 제가 알리페이가 안 되더라고요. 그냥 비자, 마스터 둘 다 있었는데 안 돼요. 그래서 아까 주유소에 갔는데 거기 있는 주유소 사장님이 정말 착하게도 본인이 결제를 해주고 대신 저는 그분에게 그만큼의 담배를 사드렸습니다. 이렇게 또 도움을 받았습니다. 야, 했겠죠? 그죠? 결제했겠죠? <laughs> 믿어야 됩니다. <laughs> 중국 여행 너무 재밌습니다. 네. 공안한테 걸려서 딱지도 떼고 또 도움도 받고, 아유, 착한 사람도 많고, 하긴 뭐 딱지 제가 잘못해서 딴 건 맞잖아요. 에휴, 아유 참네, 힘드네. 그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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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인가? 오, 역주행, 역주행. 아까 한국 분들 같았는데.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예?
어디서 오셨어?
울산서 왔습니다.
저 혼자?
어디서? 예.
그게 집이 이렇게 많 텐트 갖고 다니세요?
예, 예.
텐트 갖고?
예, 쭉 다니. 어디서 오셨어요?
아, 안 우린 텐트 안 갖고.
1.4km 앞으로 계속 주행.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 서울이요.
아, 지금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어디 왔어요? 오늘 주자자오 마을, 수양마을.
서양마을요?
네, 주자자오, 주자각.
아, 저는 그냥 갑니다. <laughs> 길 따라서. 와, 호수인지 바다인지 장난 아니네. 아, 지금 여기 캠프하러 왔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화면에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서주, 그러니까 소주, 쑤저우. 이야, 그래서 캠프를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캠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저기 계신 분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펑요. 아, 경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야, 해질녘에 소주입니다. 소주는, 소주 땡기네, 진짜. 소주예요. 이야, 석양이 너무 멋지네요. 내가 이래서 소주를 올려 그랬지. 야, 너무 멋집니다. 으아. 아픈 궁둥이를 꺼집고 올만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자동차도 있고요. 카 캠핑 걷기도 하고 여러 가지 캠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도 여기서 짐을 풀고 캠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좋은 날씨네요. 캠핑 해지기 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텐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옆에는 우연히 만나신 분들이고요. 그렇게 오늘 이 텐트를 치고, 자, 중국에서 첫 캠핑을 하게 되는데, 내일 아침을 물 있고, 빵 하나 있습니다. 됐네요. 이수 가스가 없어서 밥을 해 먹을 수는 없네요. 자, 낮이 마무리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경치 너무 좋죠. 자, 짐부터 다 옮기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